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 참, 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네, 지금 뭐 태풍 링링이 지금 주말에 뭐 온다고 하는데 우리 다들 조심해야 되죠.
네, 태풍의 눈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고요해요. 지금 분위기가.
글쎄 말이에요. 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찾은 곳은 가온마을 다정동이죠. 네, 여기 3단지 75A 타입에 저희가 왔습니다.
네.
네, 이곳은 이제 임대 매물, 월세로 나온 매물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한번 찬찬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A타입은 75A 타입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조 궁금하신 분들 참고하시고요.
네.
월세, 전세 찾고 계시면 연락 주시고 한번 보십시오.
네, 이제 처음에 여기 이제 주방 쪽부터 한번 볼게요. 네.
네.
이제 주방이 이제 요거 디귿자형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3단지 같은 경우는 2018년도 3월 달에 준공이 났거든요.
작년 3월이네요, 그러면.
네, 그래서 한 1년 반 정도 됐는데요.
네.
지금 기존에 계셨던 세입자분이 상당히 깔끔하게 사용을 하셨네요.
네.
꼭 새 집 같아요. 누가 사용한 것 같지 않게끔 아주 잘 사용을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위에 이제 상부장은 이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하부장은 약간 이거 코코아색인 것 같아요.
네, 회색빛이 약간 들어간, 그죠?
네. 네, 그래서 또 예쁘네요. 이것도 나름대로.
네, 보편적으로 다들 선호하시는 그런 톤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냉장고 놓는 자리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김치 냉장고 자리는 아니고요.
예.
수납할 수 있게끔 선반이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네, 그러면 김치냉장고는 보통 집에 이제 김치냉장고들이 다들 있으시니까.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주방 옆쪽에 이제 주방 발코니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이쪽 편으로 빼놓으시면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 안쪽에는 이제 에어컨 실외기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럼 여기는, 그럼 세탁기를 이쪽에다 안 놓고 다른 공간이 있나 봐요?
네. 네, 여기 한신 75A 타입 같은 경우는요, 이제 안방 발코니 쪽에 네, 세탁기 놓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세탁기를 놓으면 되고요. 네, 여기 지금 거실 모습이고,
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안방 쪽으로 한번 들어와 볼게요.
네, 태풍 오기 전에 얼른 저희가 찍고 가야 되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안방 여기 보시면 이제 전면에 이제 발코니가 있고요.
네.
여기 한쪽 편으로 해서 세탁기 놓을 수 있게끔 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수도 시설하고 이런 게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 위쪽으로 이제 높이가 좀 있어서 빨래 건조기 있으신 분들 위에 선반 해가지고 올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안방 드레스룸, 화장대, 그리고 안방 욕실 이렇게 있는 공간이고요. 네.
여기 이제 7호 타입이 30평이거든요.
네. 이 공간이 꽤 넓네요.
여기, 네, 드레스룸이, 예, 작지는 않아요.
드레스룸 공간이. 예, 예.
네. 그리고 요 끝쪽으로 해서 대피 공간 위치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안방, 여기 부부 욕실, 안방 욕실, 예, 보시면은, 네, 이렇게 샤워 부스로 되어 있거든요.
저기 샤워부스 있고,
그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근데 요 세면대하고 요, 예, 예.
여기, 예, 화장실하고,
그 변기하고 이게 좀 위치가 조금 다른 데하고, 네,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방향이, 예, 예.
그렇죠?
네, 볼일 보시면서 샤워하는 <laughs> 보게 그렇게 돼 있네요.
네. <laughs>
<laughs> 전면으로 보게.
네.
그래서 저 위치가 다른 곳하고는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세면대하고 그 다음에 변기 위치가요.
그리고 여기 이제 한신 3단지 같은 경우는 총 세대수가 1655세대예요.
다정동에서는 세대수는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타입이 5구형부터 해서 104까지, 네, 이제 소형부터 준대형까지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고요.
예, 25평부터. 예. 네.
네. 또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또 여기 이제 분양할 때 수영장이 있었거든요.
네. 아, 수영장 때문에 인기 많았겠어요.
네. 그래서
단지에 수영장이 있는 데가 세종에 좀 많이 있나요?
아니요, 별로 없어요. 네, 네, 많지 않아요.
아,
네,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 우리 한신 여기 3단지가 저기 있고요.
네.
지금 오픈을 얼마 전에 했더라고요, 수영장을.
네.
네.
그러니까 며칠 전에 지금 오픈을 했고요. 지금 시범적으로 조금 현재는 이제 입주민들한테 그 공짜로 지금 사용할 수 있게 며칠간은 그렇게, 예, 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여기는 이제 첫 번째는 아니고 두 번째네요. 두 번째 작은 방.
예, 두 번째 작은 방.
예.
예.
<laughs> 네. 작은 방 모습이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
공용 욕실 제가 네, 산뜻한 것 같아요.
네, 욕조 들어가 있고요. 네.
저 색깔하고 이런 게. 예, 예.
그쵸. 네, 깔끔하고 아주 좋네요.
예, 예.
네.
75A 타입이 인기가 많았어요.
네. 네.
분양권 거래할 때도 그렇고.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와보시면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작은 방 모습입니다.
예. 네, 입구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네. 이제 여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네.
붙박이장이 요렇게.
붙박이장도 이제 화이트 톤으로 벽지 색깔하고 약간 이렇게 조화를 그냥 하다 보니까 좀 넓어 보이네요.
네. 네.
이렇게 네, 색깔을 딱 맞춰서.
네네.
네.
네, 산뜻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입구.
그리고 네, 현관 모습. 현관에 한쪽에는 이제 신발장 들어가 있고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신발장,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네, 여기도 신발장은 아니고요. 수납할 수 있게끔 살짝 더 깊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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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깊은 공간이 있고요. 네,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추석 명절이 다음 주면 다가오잖아요.
예, 예.
네.
추석 명절 뭐 준비하기 위해서 뭐 특별 뭐 이벤트 있습니까?
그래서 글쎄요, 이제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제 이게
<laughs> 구독자님들을 위한 특별 서비스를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게요. 어떻게 해야 되는데 준비해 보자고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태풍 피해 없도록 다들 조심하시고요.
네, 그래요. 그리고 하고 이제 오늘도 이렇게 하루 마무리가 되는 시간이거든요, 지금.
네.
네, 행복하게 마무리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잘 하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 저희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월세 매물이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시세는 대충 뭐 2천에 뭐 아니면 60 정도 거기서 이제 조금 뭐 조정되는 매물 있고 그렇습니다.
한 60 정도 나오죠? 네네. 네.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한결초등학교 있어서 초등 자녀분이 있으신 분들은 또 상당히 메리트는 좀 있습니다.
그리고 수영장이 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